친구들 안녕!
네, 안녕.
우리는 달라라 유튜버의 예지.
아이, 네, 예주예요.
저희가 아까 전에 롤러코스터가 아니고 놀, 놀이기구를 탔는데 거기서 놀이기구를 탔는데 하나도 재미가 없었어요. 그냥 어지럽기만 했는데 그래도 좀 재밌었다고 하고 눈썰매도 엄청 재밌었어요. 자, 그러, 그러면 오늘은 먹방을 하, 하, 할 거예요. 오늘의 먹방은 젤리도 있고 저번처럼 과자만 있지 않는데요.
아빠는
많은 거 있어요. 주스도 있고. 그래서 컵 두 개하고 지금부터 과자를 소개할게요.
컵 두 개. 으이씨.
오사츠! 저번에 고구마깡 먹어, 어, 먹어달라고 하셨는데 고구마깡이 없었어요.
근데 고구마깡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 동생이 지금 엉덩이를 도대체 왜 자꾸 동생이라 그러는 거야?
동생 엉덩이를 내밀고 있는데. 아니, 형아가, 형아가.
막내가. 자, 오사츠 고구마깡이 없었어요. 죄송해요.
자, 그래, 이건 내가 소개.
양파리.
이 양파링인데, 양파링이 쬐끔해요. 이렇게 뒤처럼 쬐끔하게 생겼어요. 자, 소개해주세요.
자, 비타민 비타 오백 젤리고요. 젤리데이 포도맛. 그 다음에 초코빅.
자, 그 다음에 이 주스 컵. 우리는 두 명이어서 컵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네, 맞아요. 어, 이게 삼 분 되면 말해주세요.
아, 왜 초코비에 딱 저도 안 보여요.
네. 스티커 들어있잖아.
아직 일 분이에요.
삼 분 되면 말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먹어볼까요?
근데 초코비에 어,
빵. 스티커 들어있잖아. 음. 자, 제, 저희가 원래 초코비를 사려고 했는데 초코비가 너무 비싸서 초코비를 못 샀어요.
그 쬐끄만 하나에 삼천 원이라니요. 말이 안 돼요.
이게 하나에 삼천 원인데, 이, 이렇게 큰 게 하나에 삼천 원인데요, 친구들.
네.
이렇게 큰 게 하나에 삼천 원인데, 그렇게 조그만 게, 그렇게 조그만 게, 아유, 정말. 그래서 저희 엄마가 못 사게 했어요.
자, 그러면 먼저 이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사츠. 자, 이거 비타 오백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젤리입니다.
이렇게 동그란 눈.
과자 먹방을 되게 친구들이 많이 보셨더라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먹어보자요.
자, 친구들, 저 우유 좀 이따가 먹을게요. 저희 지금 동, 형아가 게임하고 있어서 동생이 게임을 하고 있어요.
어떻네?
뭐야?
이거 너무 많아. 친구들 잠깐만요. 자, 친구들, 그러면 여기선 딱, 따기만 했네요.
이거
자, 그러면 우리는 이 탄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